선보이는 곡마다 히트 열풍을 불러일으키는 두 분이신데요. 오늘 이 무대에서 또 하나의 신곡을 공개하신다고 합니다.
네.
와우.
저희가 또 한 3일 만에, 3일 가까이 됐나? 진짜 좀 빠르게 작업을 해봤는데 오늘 무대를 위해서 신곡을 또 준비를 했어요. 네, Late Night이라는 노래인데 그러니까 늦은 밤에 좀 작업 끝나고 막 이러는데 우리가 외로울 때 느끼는 심정과 막 약간 놀고 싶은 약간 그런 거를 피버 페스티벌에서 더 폭발시키고 싶어서. 네. 그리고 네.
작업습니다. 제목은 Late Night.
Late Night. 네.
와우.
늦은 밤.
그러면 지금부터 제대로 비트 한번 쪼개볼까요? 큰 박수로 시작합니다. It's getting. 예. It's please. It's leave.
여러분.